자, 안녕하세요. 그랜마마 온세상 접속해주신 어르신분들 감사합니다. 자, 오늘 네 번째 시간인데요. 쭉쭉쭉 다 따라 하셨는지 모르겠어요. 오늘은 또 영희 선생님이 새로운 거를 가지고 오셨는데 오늘은 어떤 컨셉인지 한번 들어볼까요?
네, 오늘은 관절이 유연해지는 시간이에요. 오늘 즐거운 댄스 출 건데 <laughs> 관절이 유연해지는 시간인데 오늘 음악에 맞춰서 신나게 댄스를 한번 춰볼게요.
뭐라고요? 감독님한테 너무 필요한 시간이네요. 그럼 우리 감독님 살짝 모시고 관절을 움직이는 것만 같이 좀 이렇게 시켜볼까요? 네.
같이 한번 해볼까요?
네네.
보이콧.
<laughs>
장구보 감독님 움직여 보세요. 관절.
자, 모셨습니다. 자, 감독님 모셨습니다. 자, 어떻게, 자, 관절 푸는 방법을 좀 천천히 설명을 해주시겠어요?
<laughs> 다시.
네, 이분이 좀 관절이 뻣뻣하시니까, 자, 이제 설명을 한번 해주세요.
자, 그러면
어디서부터 이렇게 푸셔야 돼요?
우리 목부터 천천히 한번 풀어볼게요. 우리 두 손을 양옆으로 뻗어서 우리 목부터 가볍게 풀어볼 건데 우리 오른손으로 머리 감싸서 꾹 한번 눌러줘 볼게요. 목이 시원해질 수 있게 왼손 아래로 쭉 끌어내서 5초만 유지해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좋아요. 우리 한쪽만 해주면 안 되겠죠? 반대쪽도 똑같이 왼손으로 감싸서 꾹 눌러줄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좋아요. 우리 두 손 뒤통수로 깍지 끼셔서 우리 턱을 한번 당겨볼 건데 내 턱이 가슴에 닿는다 생각하고 가볍게 눌러줄게요. 손으로 너무 세게 누르지 마시고 가볍게 눌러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천천히 정면 보실 거고 가슴을 활짝 열어줄 거예요. 우리 저번 시간에 배운 것처럼 가슴 쫙 펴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좋아요. 우리 저번에 어깨 푸는 거 기지개 배웠었죠? 두 팔을 위로 기지개 쭉 한번 풀어볼게요. 내 어깨가 유연해질 수 있게 가볍게 좌우로 왔다 갔다.
흔들어 주시고 두 팔 크게 원 그리면서 풀어줄 거예요. 자, 우리 오늘은 팔꿈치를 구부렸다가 폈다가, 팔꿈치도 많이 아프시죠? 그래서 구부렸다가 폈다 하는 동작. 우리 무릎도 관절이죠. 무릎 구부렸다가 폈다 움직이면서 유연하게 한번 만들어 볼게요. 우리 처음부터 음악에 맞춰서 할 동작 설명드릴 거예요. 처음에 두 다리는 골반 넓이로 넓게 도넛처럼 벌려주시고요. 두 손은 허리 잡을게요. 자, 무릎을 구부렸다 폈다 가실 건데 무릎이 너무 앞으로 나오지 않게, 배가 앞으로 나오지 않아요. 엉덩이 뒤로 뺀 상태에서 가볍게 구부렸다 폈다 구부렸다가 폈다가 동작 가볼 거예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잘하셨어요. 우리 준비 동작이 다 끝났는데 우리 아까 말씀드린 대로 팔꿈치 구부렸다가 폈다가 하는 동작 만들어 볼 거예요. 두 손을 내 가슴 앞에 가져오실 건데 팔꿈치가 우리 대각선 아래쪽을 볼 수 있게 가져오시고요. 두 팔의 양옆으로 아래쪽으로 V자 만들어 줄게요. V자를 아래쪽으로 쭉 뻗어서 만들어 줄 거예요. 빠르게 갈 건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좋아요. 이제는 우리 어깨를 한번 잡아볼게요. 자, 이번에 두 팔을 양옆으로 넓게 뻗을 거예요. 쭉! 내 팔 길어. 최대한 길게 뻗어볼게요. 그렇죠. 다시 어깨 잡고 똑같이 가볼게요. 양옆으로 길게 뻗고 다시 당겨올 거예요. 같이 가볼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좋아요. 자, 이제 두 팔을 더 높이 한번 올려볼까요? 두 팔 위로 만세에서 V. 자, 두 손이 너무 올라가면 어깨가 올라갈 수 있어요. 어깨 힘 쭉 풀고 두 팔 양옆으로 크게. 그렇죠. 그대로 다시 똑같이 우리 어깨 잡아볼 거예요. 어깨 잡았다가 펴고, 잡았다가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잘하셨어요. 자, 이제는 두 팔을 방금 아래쪽 양옆에 위로 올려봤는데 크게 동그라미 원을 그리면서 갈 거예요. 아래에서부터 위로 쭉 올려서 원을 그려주고 다시 아래쪽으로 쭉 크게 원을 그려서 내려줄 거예요. 자, 이거 너무 쉽죠? 우리 이제 위로 올려서 박수 한번 쳐볼게요. 두 팔을 위로 올린 상태에서 박수 한번 짝! 자, 이번에 아래로 내려서 박수 한번 짝! 좋아요. 다시 위로 올려서 박수 한번 짝! 이번에 아래로 내려서 박수 한번. 그렇죠. 같이 가볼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잘하셨어요. 자, 이제 우리 손만 하면 너무 심심하죠? 그래서 다리 같이 한번 볼 건데 다리 한번 배워볼게요. 두 다리를 모은 상태에서 오른발부터 옆으로 뻗어볼 거예요. 다리 콕 뻗었다가 다시 가져오고 반대 왼쪽 콕 뻗었다가 가져올 거예요. 자, 다리 우리 조금 빠르게 가요. 오른발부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기서 무릎 구부리는 것도 같이 가볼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한 번 더 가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좋아요. 잘하셨어요. 자, 우리 다리 뻗는 거 해봤는데 우리 무릎 구부리는 거 많이 유연해지셨죠? 자, 이제 우리 앞뒤로 한번 움직여 볼게요. 오른발부터 신장에 하나, 둘, 셋 모아줄 거예요. 자, 이번엔 뒤로 똑같이 하나, 둘, 셋 모아줄 거예요. 우리 두 번밖에 안 걸었어요. 오른발 한번, 왼발 한번 모으고, 그렇죠. 왼발 한번, 오른발 한번 모을 거예요. 다시 한번 가볼게요. 하나, 둘, 셋, 뒤로. 하나, 둘, 시작. 오른발, 왼발 모으고, 왼발, 오른발 한 번 더. 오른발, 왼발 모으고, 왼발, 오른발 모으고. 좋아요. 우리 지금 하신 동작을 팔 동작이랑 다리 동작이랑 한번 같이 해볼 거예요. 우리 가볍게 아까처럼 바운스 무릎 구부렸다 폈다 동작부터 가볼게요. 두 손 허리 잡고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다리 찢는 것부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양옆으로 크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위로 올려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앞으로 갈 건데 두 다리 모아서 두 팔 위로 원 그려서 박수, 아래로 원 그려서 박수. 오른발부터 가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잘하셨어요. 지금 하신 동작을 우리 음악 맞춰서 한번 같이 가볼게요.
잠깐. 혼자 하시면 심심하니까.
<laughs>
옆에 미니 선생님과 같이 한번 세트로 움직여주세요.
타이머 똑같이 타이머.
따라 하시면 돼요.
다시 하면 안 될까요? <laughs>
네. 바로 하실 거예요, 음악 나오면? 네.
팔 같이. 바로
네.
왜요? 잠깐 쉬고 계세요. 잠깐 쉬고, 아, 여기 잠깐 쉬고. 자, 이게 오늘의 감독님 왜 웃으실라 그러죠? <laughs> 오늘의 컨셉이 뭐라고 하셨죠?
오늘은 관절을 튼튼하게 유연해지게 만들어주는 시간이었어요.
관절. 아, 그 팔하고 다리 동작을 같이 하는 거를 이제 포인트 설명하는 시간을 잠깐 가질게요.
네. 우리 팔꿈치를 한 동작씩.
한 동작씩 천천히. 네.
자, 팔꿈치를 구부렸다가 폈다 하는 게 저희 오늘 주 목적이고, 관절을 구부렸다 폈다 해서 유연하게 만들어줄 건데요. 우리 아래에서, 아니 위에서 아래로 뻗는 동작, 그리고 가운데에서 양옆으로 뻗는 동작, 그리고 아래에서 위로 뻗는 동작, 그리고 우리 크게 원 그리는 동작을 가봤어요. 우리 박수는 혈액순환 좋은 거 아시죠? 그래서 두 팔 위로 원 그려서 박수, 아래쪽으로 원 그려서 박수. 우리 상체만 하면 심심하니까 다리 스텝을 배워봤는데 한 발 구부렸다가 뻗고 구부렸다가 뻗고, 쉬워 보여도 우리 중심 잘 잡으면서 하셔야 되니까 중심 잘 잡으셨죠? 구부렸다가 펴는 동작, 이것도 간단하게 가봤고, 우리 구부렸다 폈다가 구부렸다 폈다 첫 번째 배웠던 바운스 느낌 살려서 앞으로 걷고 박수, 걷고 박수 한번 같이 가봤어요.
벌써 끝나셨나요?
네. <laughs>
<laughs> 아, 그러면 선생님, 자, 음악 한번 요것만 일단 짧은 거 알아요.
짧고.
네, 요거를 이렇게 하고 방향 전환을 여기까지만 여기서 보고 한 번만 해주시고, 어르신들이 옆에도 보고 그 다음에 여기까지만 뒤로 또 해주실 수 있나요? 아, 웃긴가요?
아니요, 어떻게 하죠?
뒤 보고 하시면 돼요.
<laughs> 처음부터요?
왜냐하면 어르신들이 순서를 외울 때 그러면 앞에 하고 끝났어요.
아, 네네.
뒤에 스텝하고 그 다음에 여기 하고 여기까지만 하고 <laughs> 괜찮으시겠어요, 선생님? <laughs> 그때 자리.
그런데 질문 있어요.
네네.
그 선생님께서 지금 그 팔 펴는 동작을 가르쳐 주실 때 아래, 중간, 위로 이렇게 가르쳐 주셨는데 운동을 하다 보면 그 부상 같은 걸 조심하라는 얘기를 늘 하시더라고요.
네. 네. 네.
이를테면 아래부터 하고 중간 위로 올라가는 그런 동작, 그런 순서가 부상 예방이나 이런 것도 감안한 건가요?
네, 그럼요. 우리 어깨 관절을 어느 정도 풀기 위해서 기지개를 펴기는 했는데 우리 팔이 많이 안 올라가신 분도 있고 여기 90도도 올라가 힘드신 분도 있어요. 그러신 분들은 두 팔을 처음부터 만세해버리면 너무 아프겠죠? 그래서 우리 아래쪽부터 갈 수 있는 만큼까지만 올라가시라고 선택의 폭을 드린 거고요. 우리 아래쪽 뻗는 동작과 양옆에 뻗는 동작과 위로 뻗는 동작은 어깨 힘이 또 다르기 때문에 선생님 하실 수 있는 만큼만 뻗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역시 최고세요.
<laughs>
좋은 질문과 좋은 대답. 네네.
이어서 드리고 싶은 질문이 하나 더 있었는데요.
네.
스텝을 할 때 발의 넓이, 그리고 앞으로 나갈 때 옆으로 할 때 발의 넓이 이런 거는 어떻게 조절하면 좋을까요?
가능하면은 크게 하면 좋겠죠. 크게 하면은 더 유산소에 도움이 되니까 크게 하면 좋기는 한데 우리 너무 과하게 움직이다 보면 넘어지실 수도 있고 발목에 무리가 갈 수 있으니까 가벼운 무릎 구부렸다 폈다 운동으로 우리 발목 부상도 방지해주면서 조금씩 제자리에서 연습하시고 두 번째 반복하실 때 조금 더 크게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그러면 어르신들이 화면으로 순서를 잘 알 수 있게 앞에 하고 이렇게 한번 하고 이렇게도 하고 도는 게 맞아 돌죠.
예.
그다음에 여기 하고 그다음에 <laughs>
맞아요. 한 번에 따라하기 힘들어요.
그러니까 그냥 음악에 맞춰서 편하게 앞에서 해서 그러니까 방향에서 각 방향에서 외우실 수 있게.
처음부터 끝까지.
아니요, 지금 하신 것만이요. 이야, 이야 이거 앞으로 가시는 거, 그러니까 하고 앞으로, 네, 그렇죠.
한 번씩.
네. 그 다음에는 맨 처음에 돌아오면 그냥 편하게 마무리하시면 되세요.
네.
네. 아시겠죠? 네.
네.
그러면 음악 주세요. <laughs>
저분은 누구세요, 근데?
이거 4번 하고.
너무 빨리 방향 전환 힘들어.
시키는 대로 다 하시네, 정말. 이쯤 되면 우리 네 번째 시간인데 이쯤 되면 이제 그 그랜마마 온 세상에 그 접속하신 어르신들은 이제 두 선생님을 궁금해 하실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그 지금 이게 간단한 거 하셨으니까 계속 무한 반복하시면 되세요. 근데 오늘은 선생님 소개를 좀 제가 해드리려고요. 자, 앞으로 이제 나오시면 되세요. 키 차이는 어쩔 수 없어요. <laughs> 이경민 선생님이고 그 한보영 선생님이시고 두 분 다 그 body therapist로 활동을 하고 계세요. 그래서 이런 그 아름다운 몸매와 그다음에 아름다운 정신을 갖는 게 이렇게 쉬운 일은 아닌데 고수해오고 계십니다. 그래서 각자 뭐 하고 계시는 일을 간단히 그랜마마 우리 온 세상 어르신들께 한번 그래도 소개시켜 주세요. <laughs> 지금은 무슨 일 하고 계세요?
아, <laughs> 저는 필라테스를 직업으로 하고 있고요.
네.
그래서 몸과 맞아요.
자이로토닉도 하시잖아요. 네.
<laughs> 자이로토닉이랑 필라테스 강사를 진행하고 있어서 마음과 이제 몸, 정신 같이 함께 운동할 수 있도록 지도를 하고 있습니다.
네.
필라테스는 그래도 더러 들어봤는데 자이로 토닉?
토닉.
그건 어떤 운동이에요?
필라테스 경험 있으신 분들은 이제 필라테스에서 가동성이 더 크고요. 이제 필라테스보다 더 척추 움직임이 많아서 척추 이제 병원에서도 이제 운동 처방으로 들어갈 수 있는 부분이기도 하고요.
음, 음,
이제 회전하는 운동이 되게 강점이 있는 기구이기도 해요.
음. 그 운동을 하다 보면 좀 시간을 일부러 내서 하는 게 귀찮기도 하고 그런데 이렇게 하다가 안 하게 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런데 어떻게 하면 운동을 계속 오래 할 수 있을까요?
많은 회원님을 가르쳐 봤지만 확실히 본인이 많이 느낄수록 그 변화가 옷이 됐건 통증이 됐건 그런 부분에 있어서 많이 변화가 있으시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가장 오래 지속할 수 있는 운동인 것 같아요.
아, 내가 변화를 느껴야 한다.
네, 내 변화를 진짜 몸으로 많이 일상생활에 이제 지속적으로 할 수 있도록 노력하시는 분들이 피드백도 훨씬 빠르고요. 그런 부분들이 변화가 되면 옷도 입었을 때 이쁘고 통증도 없고 하면 계속 하고 싶은 운동이 되실 수가 있죠.
그래요?
네.
이렇게 옷을 입었을 때 핏가 예뻐지려면 얼마나 해야 되나요?
그건 이제 사람마다 <laughs> 운동할 수 있는 근력과 이런 게 다르기 때문에 이제 사람마다 조금 인지력 부분도 다르고요.
어.
그래서 이거는 저희가 뭐 몇 회 하세요라고 말씀은 사실은 못 드리겠어요.
음.
<laughs> 효과가 있죠.
하지만 오래 하면 확실히
<laughs>
알겠습니다.
자, 이제 한보영 선생님이시고요.
네, 안녕하세요.
네.
네,
네. 자화자찬 해보세요.
저요. 저는 활기차고 아주 즐겁게 수업을 하고 있는 필라테스 강사 한보영입니다.
필라테스만 하시나요?
네, 저는 필라테스만 하고 있는데 다른 것도 너무 잘해서 문제기는 해요. 그렇지만 지금 현재는 필라테스 강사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훌륭하세요.
음.
역시 여기 아비투스에는 우리 이 정도는 돼야지 수업을 할 수가 있어요. <laughs>
그런데 이런 조금 저도 나이가 많지는 않지만 나이 드신 분들 이런 분들이 운동을 한다 그러면 아, 그동안 안 하다가 갑자기 시작하려니까 좀 힘들다 또는 두렵기도 한데 어떻게 운동을 시작하는 게 좋을까요?
처음에는 시작하는 게 많이 어려워요. 시작하신 게 두렵기도 하고 내가 많이 움직일 수 있을까? 내가 체력이 괜찮을까? 어디가 아프진 않을까가 가장 많이 고민이신 것 같은데 그런 걱정하지 마시고 너무 과하게 운동하지만 않으면 괜찮으세요. 왜냐하면 내 몸이 아프지 않기 위해서 운동을 하는 거기 때문에 너무 겁먹지 마시고 편안하게 우리 센터나 집에 가벼운 센터 있으시잖아요. 센터나 아니면 운동센터 찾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센터 얘기가 나와서 말인데 그랜마마 온세상 어르신분들 혹시 이렇게 오프라인으로 운동하고 싶으시면 연락을 아비투스로 이렇게 해주시면 저희가 다 훌륭한 스튜디오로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프로그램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